좋아요.
쟤는 잡으면 안 돼, 대신에.
AR.
아, 오케이. 아, 재밌겠다.
맵 뭘로 하고 싶어?
어, 군수공장?
이거 한번 해볼까? 경마장?
아니.
이거 개패급이던데, 아까 해봤어.
<laughs> 진짜 개패급이야, 저거.
뭐래?
연두 막 가야 되는데 나 때문에 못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미스터 이원두가 작곡가? 어, 인형사? 어, 씨.
아, 뭐야, 뭘로 괴롭히지? 아,
오빠 뭐해? 어, 나 뭐하지?
나, 그, 나 삐 빼줄까?
삐삐 내가 할래.
할 줄, 할 줄 암?
나 삐삐, 아, 근데 한 번도 안 써봐서 어떻게 쓰는지 몰라, 사실.
자, 삐삐란 말이야, 하나. 옆에 스킬 버튼이 3개나 있어. 이 굉장히 머리 대가리 박 터진다, 이 말이야.
응.
근데, 제일 큰 놈. 그 놈이 삑삑이요. 그 왼쪽에 바로, 제일 큰 놈이 삑삑 해서 빨라지는 거고, 그 옆에 딱 붙어 있는 놈이 이제 스킬 초기화하는 거.
제일 큰 놈이 스킬을 왜 초기화해? 왜?
쿨 타임을 줄여주잖아.
네, 쿨타임이요.
아, 나 몰라.
진짜 미치겠다. 졌다. 윤두씨 졌어요.
아이고, 그냥 정문 오시면 돼요, 정문.
아이고래, 안연두.
그리고 그 큰 거 위에 있는 게 뭐야?
형준이 짝집 쪽. 어? 저 그거 응원, 응원.
아, 이 새끼 공군이야.
응원?
아, 왜 저 버리세요?
아, 나 봤어.
아, 말이야.
응원해서 뭐해?
커버. 그거 막 딸깍? 아니, 딸깍딸깍이 아니지.
아, 좀 늦게 때릴걸.
그 인형사 저 사기라니까. 네 대 쳐맞아야 돼, 저거. 붕붕이나 이런 거 아니면 답이 없어, 저거.
아, 쿨타임 돌 재밌네.
와, 진짜 개사기다, 저거.
아, 근데 마리가 근데 잡으면 안 될 캐릭터들이 좀 많이 늘었어.
플래시 도셨어요?
야, <laughs> 이 새끼.
안 써.
야, 공부 싸가지고 총 쏘는데?
어. 좋은 거 같은데?
커스텀. 근데 돌았을 것 같아.
좋았을 것 같아.
아, 안 도는구나. 돌았어, 돌았어.
이거 삐삐 해독 좀 느려?
어, 10%.
아, 어쩐지 좀 느리더라. 아, 이 공구 새끼 내 거 왜 뺏어?
아니 안년도 너 일로 와. 너 진짜 뒤질래?
어.
왜요?
연두한테 이거 삐삐 줄 수 있나? 이거?
아, 저 쿨 타임이 없어요, 얘는.
그거, 필요 없어.
어.
아,
오케이, 인형사 이제부터 인형사 너무 말이 안 꺼냄. 됐다, 삐짐.
AI로 선지자 나오면 대박인데.
러지가 돼?
엥?
선지자.
엥? 거울 안 보였는데, 분명.
와, 이게 맞네, 키는.
야, 공구는 뭐 한다고 또 뭐하냐.
아불어.
어, 형 그때 5초 기억 안 나? 5초?
헉, 인형 귀여워.
아, 아니 이게 맞아?
다리를 벌리고 뛰어.
왜 못 바꿔?
소리가 진짜 좋아. 딸깍, 딸깍, 딸깍. 해독기 본다, 해독기 본다, 해독기 본다. 작전 타임이다, 작전 타임.
치료, 치료.
짝집, 짝집, 짝집.
치료 진짜 느려요.
<laughs> 나는 왜 AI를 잡고 있는가?
얘기 잡으면 안 돼.
AI 내가 마스터로 해놨거든. 걔도 좀 잘할 거야.
아니 이게 안 맞아? 왜 안 맞아?
네?
와, 인형사는 저 피를 치료해줄 수가 있구나.
우와, 이거 0.5델도 치료돼?
네. 아, 근데 자기도 치료돼가지고 좀 느려요.
아, 아, 오,
아, 아, 왜 치료가 안 되시나 했네요.
좋다.
오, 괜찮다. 나도 껴줘. <laughs>
어, 공원 왜 이렇게 잘해?
성질 지겠는데?
<laughs> 나 어떡해? 안녕도 나 살려서 그래.
<laughs> 저 거울 때 안 돼요. 어,
아, 이거 평타, 말의 평타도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다.
아이고,
어,
뭐 해드릴게요.
성준이 야무지네.
안 꺼져?
네.
어, 씨! 아, 성준이 수치!
아, 흥분 걸 진짜.
어, 씨!
<laughs>
어, 씨! 가운데 꽉 껴버림. 어, 그 잘 가고.
아, 왜 자꾸 안 맞는 거요?
해독기 몇 퍼야? 풀컷. 밀고.
나 응원해주고 싶어, 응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얼굴이 보여야 돼.
아,
공권이 잡고 있겠죠?
왜 공군 잡았어요. 내가 구출할게. 어, 지명 두 개네?
형준아, 오랜만에 좌우로 흔들어가면서 총성 맞으니까 어때?
어, 너무 마음이 아파.
<laughs>
제가 구할게요.
응원, 응원, 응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근데 이 AI라 아드 몰라.
저 응원이 제가 아니면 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렇게 해서,
자, 가만히 있으실래요?
야, 이거 해독기 몇 퍼야?
아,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해독기 몇 퍼야?
해독기 몰라요.
몰라.
제 아드각을 알까요? AI 주제?
<laughs> 야, 너 인형사 왜 들었어?
네? 아니, 인형사.
너무 혐오다.
아래 버튼을 눌러야지 올라가요, 이게.
아니, 이거 버튼을 누르면 뭐가 좋은 건데?
그, 스택이 올라가잖아요. 스택이 28.
됐어. 그냥 부활해.
야, 어?
어, 씨. 이거 잘못됐다. 이거 아주 잘못됐다.
어, 씨발, 깜짝아.
자, 저한테 와주세요.
와달라고?
네. 치료합시다. 내가 한 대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뭐야?
나 너무 의사야, 지금.
야,
<laughs> 치료하는 거에 재미 들렸다.
응. 그럼 만료라도 한 대 더 버티면.
오케이.
어디 문이 따인 거지?
저기, 12시.
뜻이고.
아, 왜 저기 있어?
어떻게 성준이 왕따 제대로 당한다.
형준아,
어?
우는 거 아니지?
안 울어?
오케이. 홀.
네?
딸깍, 딸깍. 딸깍, 딸깍. 딸깍, 딸깍. 저 삐걱삐걱 소리 너무 매력적이다. 아, 너는 삐삐 쓰고 반대문까지 나갈 수 있어. 초기 한번 하고,
삐삐.
또 삐삐. 초기화 했어?
응?
삐삐 써, 삐삐!
아, 이거 이제 못 써.
아니, 초기화를 시켜야 쓰지.
아,
씨.
못하는
기다려봐, 한 판 더 해. 나가지 마.
아, 안 나갈게요.
아니야, 아니, 한 판 더 하자니까?
어머, 귀여워.
아이고, 어떡해.
아, 너무해.
아, 저거 진짜 개빡치네.
<laughs> 아, 아, 훨씬 못하네. 6시 아껴둘 걸.
와, 이렇게 보니까 익명사 진짜 사기다.
마리가 또 힘들어졌네, 완전.
근데 또 감시자 다른 캐릭터도 많으니까.
왜 갑자기 누나 목소리가 여자 여자 해졌는데?
나 원래 여자야. 원래 여자야. 진짜 어이가 없어.
뭐하지?
아, 깜짝.
아, 맞다. 17번도 할 수 있겠지?
오케이. 보 심리학자 좋다. 픽 좋았어. 보
오케이.
교수. 아, 내 삐삐 쓰는 거 보여줄게.
아, 나 진짜 요셉하고 싶거든?
아, 요새 해봐.
아, 아. 고사할 거예요.
아, 너 관계 종료할 거야.
근데 배터리가 없는데. 제발.
멈춘 시간 속 잠든 널 찾아가.
그리고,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중앙 잡겠습니다.
네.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저는 비밀이요.
지금 다시 back home. 야 저기 야 저기 큰 돌 뛰는 거 공군이지?
이 소리는? 와, 왜 저 버리세요?
야 너 안 잡아.
야, 괴롭히지 마.
나는 누나 잡을 거야.
보여줘.
슬프다. 버려졌어.
뭐 잘해.
이야! 하고 런쳐야 돼, 이제.
아, 흥분이 너무 필요해요.
어디야? 저기.
아, 얘 망했는데?
벌써 끝났어?
어, 야무져. 잘하고 있어.
우와!
야 <laughs> 진짜 아니 뭐야.
은퇴하고 할게요.
예.
아, 스킨 예쁘다.
아, 나이아스 평타 많이 어려운데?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다.
I can do it.
나도 같이 가야지.
좋아요.
나 맨몸이야. 상작강 좀 해서 와.
난 아이템 뭐, 나 이거, 양손이 무거워, 지금.
근데 둘 다 못 가져가요.
야 뭐야, 쟤 셋 다 오는데 구출을?
아, 무슨 세 명이 나와. <laughs>
오케이. 마, 세다, 이거 세다.
아, 나 촉촉해.
아유,
야, 내가
심리학자 가지고 왔어요?
어, 다 왔어.
제일 축축해, 지금.
네, 왜 왔지?
어디야? 저건 심었는데. Where's 공군?
여기 있어요. 아, 씨발.
아, 뭐, 응원을 해줄 수가 없네, 이거. 아, 내가 봤을 때 이 삐삐 이 커버는, 커버 받는 파일럿이 잘해야 돼.
아, 근데 그건 진짜 맞아.
어, 불쌍한 내가 커브 쳐줄 수가 있는데.
아, 삐삐 빨리 와.
첫!
그럼 나 오빠 옆에 있으면 되겠다. Oh yeah! 성주야, 좀 싸가지가 없네.
없네. 지, 지, 아이고!
아니, 성준아, 플래시는 무슨 일이야?
까비, 아,
누나, 나 괴롭힌 거 생각해.
어,
누나는 총 쐈잖아.
어, 어지간히 싫었나 보다, 와.
저, 쿨타임 초기화 주실래요?
아니, 어그로를 그렇게 끌었는데 왜 해독기가 3개 남았냐고.
버그인가?
셀프대 간다, 셀프대.
야, 교수 일로 와.
정말요?
한상준이 삐삐는 못 잡나 보지?
아!
연도 아깝다.
왜 안 되지?
<laughs> 연도 방금 말투
존나 귀여워.
되게 귀엽네.
심화 구출와?
야, 근데 이거 이길 수가 있냐, 이거. 심하게 그거 오는데?
알려주세요.
아니, 왜 씨발 안 가?
신학 지금 뛰어.
못 구해, 근데. 내가 치어리더 후딱 잡는 거 보여줄게.
아, 저 파밍 너무. 얘 속도가 좋은가?
뭐야, 방금 전 손을 한번 반짝 하는 건 뭐 누른 거야?
누구?
명호.
그게 그 자기 쿨 타임 줄인 거 아니야?
응, 응.
아, 그게 그거야? 아하.
피하고, 못 받고,
뭐야? 야,
쭉 뛰어.
이야, 야무지다.
아, 씨! 한상준 반칙승!
어?
포세이돈이야, 뭐야?
나 해독기가 왜 3개 남았는지 알겠어. 심하기 하나를 돌리면 하나를 안 끝내고 이거 돌리고 저거 돌리고 계속 그래.
음,
야, 성주야, 이거 맞아, 지금?
아,
응?
형은 이런 음반대로 끌고 오는 거 맞아, 이거?
야, 구출해봐, 연두야.
아, 설마 그쵸 언제 뛰어?
쟤는 구출을 할 줄 모르는 애야.
내가 봤을 때 쟤는 잠식이 그거야. 습관인 새끼야, 저거.
맞아.
아!
아, 연두야, 그 스킨 안 끼면 안 돼. 너무 무서워.
어,